안녕하세요, 수경화실입니다. 오늘은 수경화실 드로잉 워크샵 십구 기 여러분들의 수업을 살짝 엿보려고 해요. 드로잉 워크샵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인체 드로잉 수업입니다. 지금 벌써 십구 기는 칠 강째 진도를 나가고 있어요. 드로잉 워크샵은 인체 드로잉 위주로 크로키 시간입니다. 그래서 총 십이 주의 수업을 진행하게 되고요.
오늘 좀.
네, 궁금하신 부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칠 강의 수업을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가 안 좋아서. 오늘 좀 많이 폭발하신 것 같은데 조금 스트레스 받으셨던 분들도 있었던 것 같고, 아니면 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결과물은 좋았던 것 같아요. 시간 느낌도 좋았고, 그래서 오늘 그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자기가 중점적으로 신경 쓰면서 했는지 조금 얘기해 볼게요.
그냥 오늘도 그냥 좀 편하게 그리려, 그리는 거에 집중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선생님이라고 하시고 <laughs> 그러셔서.
어. 항상 뭔가 정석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림에는 사실 정석이 없다고 지난 시간에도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 너무 어떻게 그려야 되지? 내가 그리는 방법이 틀렸나? 이런 생각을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음, 그래도 괜찮아요.
제 그림은 여기 세 개고요.
네.
어, 오늘 붓이라는 거를 처음 써봤어요. 그래서 어려울 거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 음, 붓으로 하는 드로잉, 좋은 드로잉을 많이 접해보지 못해서 어, 좀 더 좋은 작품을 많이 만나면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볼 텐데 아예 맨 땅에 헤딩하는 기분이라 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많이 멍을 때리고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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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스트레스는 안 받으려고 했어요. 즐기려고 하는 거니까.
어.
그래서 스트레스는 안 받았고 마지막 타임 때 갑자기 집중이 되더라고요.
어, 맞아.
그래서
아, 너무 모델링 멋있어서.
간지 차차.
<laughs>
잘했어.
진심.
팬, 팬클럽 하나 만들까?
네, 팬클럽 우리 결성합시다.
<laughs> 모델님도 너무 집중하시고 멋있으셔가지고 열심히 한 일 분 정도 집중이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 번이라도 이걸 일 분? <laughs> 한 번이라도 집중하는 타임이 있어가지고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기 나름의 느낌을 좀 찾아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초반에는 자기 스타일을 확립하기 전까지는 조금 더 좀 자기 나름대로 좀 해보고, 그리고 조금 어느 정도 내가 그림이 됐을 때 어, 보는 것도 괜찮아요. 너무 처음부터 많이 보다 보면 자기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올 수 있는 선이나 이런 것들이 좀 없어지고 중화될 수 있거든요. 초반에는. 그러니까는 처음에는 자기 스타일로 그냥 자기 마음대로 내가 느끼는 대로 먹이라든지 뭐 붓이라든지 이런 걸 내가 느끼는 대로 좀 해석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처음에. 음, 그렇게.
움직임 그 드로잉 시간 늘 좋아하는 시간이라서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민서님. 민서님 오늘 완전 무슨 활주로의 비행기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세 개 했는데요.
네.
저 처, 처음에 첫 타임에 할 때 조금 자꾸 제가 제 원인을 알지만 못 고쳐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막, 아, 여기 안 골랐는데 먹이 나중에 가면 모자라지고 초반에 딱 획 그었을 때 너무 꽉 눌러가지고 번져서 그런지 그 다음부터 쓸 먹이 없어서 계속 갈라지는데 약간씩 좀 터득해 가면서 두 번째 타임부터 좀 잘 그려졌던 것 같아요.
어. 음.
이것도 두 번째 타임이고 이것도 그러니까 계속 움직이시는데 그 움직임을 아, <laughs> 움직이시는 거를 안 멈추실 때 그리는 게 재밌더라고요.
음. 음, 세 번째 타임에 움직이는 건. 네. 음. 음.
그게 너무 재밌다 보니까 맨 마지막 타임에 이걸 그렸는데 처음에 엄청 휘리릭 하시고 탁 멈춰버리니까 그 휘리릭을 담고 싶은데 <laughs> 그냥 그거는 욕심인 것 같고 그냥 그 느낌을 계속 기억하려고 하면서 멈춘 포즈를 그려서 너무 좋았어요.
어. 어. 뭔지 알 것 같아. 응. 네.
먹 조절하는 게 힘들더라고요. 처음에 팍 세게 나오고 뒤에 갈수록 약간 이렇게 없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약간 아, 그래서 아 어떻게 하자 나 최대한 이런 느낌 차라리 좀 살려볼까 싶어서 약간 하고 그래서 약간 좀 민서님이 너무 옆에서 엄청 에너지 있게 그리시는 거예요.
한 번 찍어서 해야 되니까. 어, 좋아요. 어.
그래서 약간 조금 아 뭔가 좀 더 같이 필 받은 느낌이었어요.
어.
약간 그래서 <laughs> 뭔가 약간 더 네.
둘이 그냥 쌍으로. 네.
그래서 오늘 약간 조금 처음에는 애매했는데 끝에 갈수록 좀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완전 좋았어요. 네.
일단 죄송합니다. <laughs>
혼나, 혼납니다. 아까 혼났습니다.
예.
저.
아 사실 아까 혼날 때 뒤에서 깜막인 거 아닐까라는 <laughs> 무서움이 들어갔는데 개인적으로는 힘들었는데
네. 네. 저 되게 많이 착해졌어요. <laughs> 네.
전 이거 세 개고요.
네.
수경쌤이 아까 말씀하신 손모, 그러니까 제 안 좋은 습관이 이게 놓는 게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릴 때 제가 본 거를 그려야 되는데 몸이 약간 먼저 움직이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노래에 몸을 즐기는 거예요. 그림 그린 게 아니라.
음.
그래서 수경 선생님 그 말씀하신 것 때문에 좀 이제 잡고 이제 팔로만 하려고 노력해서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음. 기복이 조금씩 줄어들 거예요. 이렇게 하다 보면. 네.
네, 성결님.
네, 전 이거 세 개 됐고요.
네.
오늘 되게 신선하고 신선해서 어디 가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흥미롭고 재밌었고요.
네. 네.
다 그리고 나서 보니까 저도 이렇게 이렇게 그려볼 걸 그런 생각도 들고, 저도 이거 그려보고 싶었는데 어떻게 그려야 될지 몰랐는데 약간 이게 되게 창의적이다, 저, 자아성이 그렇게 느껴져가지고
음. <laughs> 병준님.
하기 어려워. 그려볼게.
제 그림은 그냥 아기가 투정 부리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 재밌게 그렸고요.
네. 네.
이것도 음악을 많이 들으면서 그렸고요.
음, 오늘 되게 즐겼던 것 같아요.
이렇게 거, 예, 걸어 다니는 것도 그리는 걸 처음이어가지고 재밌었어요.
음. 네.
되게 신선하고.
음, 오늘 되게 많이 몰입했던 것 같아요, 진짜. 음. 병준님?
네. 아, 저 처음에 확실히 이상하게 그 지난주에 했던 수업이 처음에는 계속 교차가 돼가지고 지난주에 한 게 윤곽선이잖아요.
네. 네.
근데 이번 주에 붓으로 이 윤곽선을 그리려고 하니까 자꾸 이게 아닌데 분명히 동세인데 사실 동세가 솔직히 좀 어렵더라고요. 그걸 계속 몰랐다가 그런 가운데 또 윤곽선을 이거를 그리려고 그러니까 이게 붓이 재밌는 게 윤곽선 따리다 그 따라가다 보면은 붓에 이, 그 먹물이 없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서 생각한 게 어 중요한 부분을 먼저 그리자.
어.
제일 먼저 와닿게 힘이 오는 부분을 찍어버리면 그 뒷부분은 사실 없어도 상관없는 거니까.
와, 깨달으셨다. 네. 오, 좋다.
그래서 처음에는 약간의 이런 덩어리, 자, 이런 윤곽선들이 좀 있다가 빼버렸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아, 감 잡았다 이제.
네.
그 생각이 솔직히 드는 게 뭐냐면 제가 물론 이제 굉장히 미흡하지만 아 이제는 응?
와.
화구에 붓도 챙겨갖고 다니겠다. <laughs> 그 생각으로 아 이것도 지하철에서 또 아니 이게 아 이게 간단하게 단 몇 번 선으로 탈춤 추는 사람하고 같이 춤추는 게 보이더라고요.
역시 대왕의 상이십니다. 대왕의 상.
저도 덩실덩실.
네.
아 그래서 되게 제 오늘 좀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얻으면서 지난번 블라인드 할 때는 좀 힘들었는데 그게 이런 때 다 효과가 나오는 게 아닌가 싶은 계속 한 주 할 때마다 전전주 했던 게 좀 그 과정이 약간은 조금 스트레스를 줬지만 그게 지금의 어떤 결과를 결과에 자꾸 더해지고 있는 듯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그 앞전에 그 누드 모델 같은 경우는 그 경계선이 없다 보니까 옷을 멈춰할 줄을 몰랐는데 이번 분은 옷을 입으니까 상 아래가 다 구분이 되니까 조금 그런 부분은 좀 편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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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 모델분을 언급 안 할 수가 없는 게 한 자세를 취할 때 이렇게 봤더니 인상을 쓰고 있는 거예요.
음. 네.
힘, 몸에 힘을 주고 있는 거예요. 자세를 유지하려고.
네.
어, 너무 그 순간에 존경스럽더라고요.
맞아.
그런데 다른 자세, 다른 자세를 취하는 바람에 못 그려요. <laughs> 네. 그래서 모델을 안 나는 게 아닌가 하는 얘기도 하고.
얼굴 보지 마요.
아 근데 정면을 봤어요.
야, 진짜 너무 웃겨요.
그래서 그래서 그 생각 하다 보니까 바꾸더라고요, 자세를.
네. 음.
그래서 아무튼 오늘 시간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네.
지금 아직은 너무 미흡하긴 하지만 동세가 모자라는 걸 감을 좀 잡아가는 것 같아요.
네. 음.
조금 더 예습도 하고 복습도 하고 좀 더 공부를 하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좋았습니다.
네.
나오세요. 이 두 개는 제가 그린 건데요.
네. 종진님, 네.
예. 제가 그 목탄이나 이런 소재를 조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막 자유롭게 하는 그 세밀한 것보다 이렇게 크게 크게 할 수 있는 걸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네. 어, 강렬했었던 것 같아요, 오늘 하실 때. 그 무슨, 그 점잖으시잖아요. 근데 갑자기 저거 하시는데 무슨 약 먹으신 줄 알았어요.
감기 걸려
<laughs> 깜짝 놀랐어요.
진짜 약을 드시고 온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오늘 되게 자유롭게 했고요.
네.
그다음에 첫 번째는 이제 형 제가 기본기가 아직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항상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형태도 잘 안 나오고 그래서 근데 이제 선생님께서 지나가시면서 그 망쳐봐라 요생 해서 제가 좋아하는 목탄 했던 기억이 있어서 붓도 비슷한 느낌이어서 이렇게 그냥 지나갔습니다.
네네. 음. 네네네. 네. 음. 네.
이렇게 크게 하늘게 그으라고 그래서
네. 자, 어, 자.
하늘.
되게 되게 재밌었어요.
이거는 먹물 두 번 쓴 것 같은데.
음. 예?
먹물 두 번 쓴 것 같은데 양이 많은
먹물 두 번 썼다고?
먹물 두 번.
아, 반칙을 이렇게 잡아내나요? 네.
양이 많아서.
재한님.
저는 이 두 가지 그렸고요. 그
어, 달라졌다.
음.
네.
뭔가 그릴 때는 엄청 집중해서 그렸는데 그리고 나서 보니까 좀 그림이 좀 특징이 없고 힘도 좀 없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게 좀 보이는 것 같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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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에 하면 더 잘하겠습니다.
지금 재한님, 아니 내가 뭐라고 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뭐라고 한 것 같아요. 네, 혼나는 느낌인데? 재한님은 진짜 많이 변하고 계세요. 되게 처음에는 선이 단순했었는데 지금은 조금씩 화려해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게 바로 크로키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드로잉입니다.
모르겠어.
<laughs> 그러니까 내가 무의식적으로 보는 것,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들이 종이에 드러나는 거죠. 그런 게 크로키예요. 내가 생각을 해서 그린다고 생각을 하면 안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그리는 거지? 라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모범생들이죠. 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딱 알려주면 정말 잘하시고 그런 분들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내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뭐를 보는 건지. 그럴 때 동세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잖아요. 병조님 되게 좋은 얘기 하셔, 해주셨는데 동세, 아, 내가 중점적인 걸 먼저 그려야겠구나. 먹이 없어지니까. 네. 네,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그것은 이제 병조님의 방법인 거죠.
병조님은 그렇게 느끼신 거잖아요. 근데 또 소원님은 또 다르게 느끼실 수도 있죠. 소원님은 그러니까 만약에 먹, 먹물을 이렇게 흐르는 게 본인한테는 좀 빠르게 된다면 병조님은 지금 디테일을 많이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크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거를 깨달으셨다면은 소원님은 내가 붓을 빨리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러면 그거를 디테일을 잡아가면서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 방법은 어떤 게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하는 거고 생각해서 하는 건 아니다. 붓에 대한 테크닉이 늘어나면은 여러분들이 어, 더 디테일하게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붓에 대한 테크닉이 늘지 않아도 나는 강렬하게 그리는 게 좋다라고 하면은 병조님처럼 그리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자기가 그걸 무의식적으로 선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걷어가십시오.